밤늦게 앞니가 빠졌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안녕하세요. 와이드TV 최원장의 TMI입니다. 밤늦게 치아가 빠졌다면 응급실에 가셔야 됩니다. 반드시 1시간 이내에 가셔야 됩니다. 치아를 가져가는 방법은 혀 밑에 넣거나 우유나 식염수 안에 담아서 가셔야 됩니다. 단 치아를 물로 씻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응급처치로는 치아를 원래 있던 자리에 재위치시키고 옆에 있는 치아와 강하게 고정시킵니다. 이거는 흔히 우리가 팔이 부러졌을 때 기브스를 하는 원리와 동일합니다. 응급처치를 받은 후에는 몇 달간 치아를 관찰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치아가 변색되거나 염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넘어지거나 싸움에 휘말려서 앞니가 손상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실제로 앞니가 빠지지 않고 부러지거나 흔들려도 가까운 치과에 방문하셔서 반드시 치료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유치가 빠진 경우에는 굳이 재위치시키지 않아도 됩니다. 유치 아래에는 영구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유치를 다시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 실제로 앞니가 빠졌던 사례가 있는데요. 에스컬레이터에서 넘어져 강한 충격으로 앞니가 빠진 환자분이 있습니다. 앞니 옆 치아도 흔들림이 있어서 같이 고정하는 치료를 진행하였는데요. 하지만 3달 뒤에 치아가 검게 변해서 씌우는 크라운 치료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앞선 사례와 마찬가지로 치아가 빠지지 않고 부러지거나 흔들리기만 해도 치아가 검게 변하고 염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꼭 가까운 치과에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치아가 빠졌다면 반드시 응급실에 방문해 주셔야 됩니다. 하지만 빠지지 않고 그냥 부러졌다면 증상이 심하시지 않으면 다음날 치과에 방문해 주셔도 됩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